일 대일 투혼 환하게 해줄 놈 없냐고. 저 방금 알았는데 언제 왔다고 반말하세요? 보한다?
부족합니다.
무슨 띠? 셋, 둘, 하나. 스물아홉이네. 반갑다 친구야. 네가 사십일 리가 없지. 어? 그리고 말이야, 나이 많다고, 나 게임에서 나이 많다고 갑자기 반말 까도 돼, 안 돼? 나이도 상대 나이도 모르는데.
부족합니다.
가장의 무게를 알아? 너가 무게를 알아? 홍구도 액명 마흔넷은 되지?
미네랄이
딸내미가 태권도 학원 보내달란다? 와, 진짜 나이 많은 척하는 거 봐봐.
목표 위치는?
헛! 못 들어가, 뒤로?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안전띠 꽝 매라고 친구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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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응속도 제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뒤로 빠져주면서 들어올 땐 마음대로지만 나갈 때는 아니란다. 좀 미안한데 이거. 원래 이런 죄책감 같은 거 가지면 안 되는데 형님 일단 못 믿어서 죄송한데 그래도 나이 많다고 게임에서 형 행세하면 안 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잘한 놈이 형이지? 그래 아우야. <laughs>
베스핀 가스가
아우가 많이 지나치네?
아군이 공격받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케이 좋아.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형님 화이팅! 밀 수 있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밀 수 있어! 좋아, 이거 발끝러시 좋아.
공격받고 있습니다.
간다. 아, 멀티 다 날라가네.
업그레이드 완료.
<laughs>
수행 중. 교전 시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느긋하게 갑시다. 느긋하게 갑시다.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명령 수행 중.
기지가 공격
항로 설정 완료. 명령 수행 중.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힘내고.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아, 미안하게 왜 그러냐 또 사람. 어? 뒤지게 쳐맞을 테란만 싸우지 말고 하실 분. 사람 잘못 건드렸어. 나 건달이야. 방제들만 보면 여기가 게임이야, 싸움판이야. 싸우지 말고 하자는 뜻은 매너 게임 하자는 건가요? 아, 네. 저도요, 하루에 몇 번이나 당하니까 정말 공방에 정이 떨어지더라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우리는 매너 있고 기품 있게 해봐요. 네? 아니, 안 그래도 조용히 하고 게임하려고 했는데 님 세상을 어떻게 사셨길래 이게 시비예요? 찐 억울인데요? 말 개맞네 진짜. 또 이러네? 내가 오늘부터 눈물을 흘리게 해줄 테니 달게 받아라. 알겠냐? 봐봐, 너도 채팅 좋아하네. 기부 고맙다. <laughs> 님 채팅 안 하면 못하죠? No no? 너 숨 못 쉴걸? 아, 채팅 치는데도 숨 못 쉬잖아, 너. <laughs> 반말했다, 존댓말했다 아주 그냥 지 꼴리는 대로 하는구만. 연상들이 제일 설레한다는 반존대라고요, 이게? 스카웃 한 마리 찍었으니까 알아서 잘 막아보도록. 진짜야. 어?
괴롭나? 지금 너 <laughs>
업그레이드 완료.
어어어 오우 쉣.
아군 전사 미네랄이 교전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죽어. 아, 자, 하지만 여기는 모른다는 거. <laughs> 너무 자신 있어 하면은 몰래 멀티 바로 좀 쳐놓는단 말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Hi? 다시 들켰네. 어, 좋아, 좋아.
업그레이드 완료. 교전 중입니다.
어허. 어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내가 질까? 오, 여기다가 burrow 해놨어? 가만히 있을 수만 없지. 아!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와, 저글링 뭐야? 아, 이 자식 봐라. 용기는 칭찬해줄게. <laughs> 어허, 정면으로 오겠다. 정면에 리버가 없을까? 어, 뒤로 빠지면 돼. 눈물이 앞을 가립니다. 눈물이 앞을 가려요.
업그레이드.
또르르? 와, 돈 더럽게 많네. 이백 캐리어 내가 한번 보여주마. 일로 온나, 일로 온나, 일로 온나!
<laughs> 자, overlord 찍으라고 지금. 달달하니 맛있네. 어? 아! 일꾼 좀 죽이자, 일꾼. 일꾼 어차피 필요 없잖아, 이제. 지금 빨리 살 길 찾아놔라.
업그레이드 완.
아, 뭐야. 적당히 해라, 어? <laughs> 꺼지시고? 네, 꺼지시고. 야, 열두 시 쥐새끼처럼 하고 있었네? <laughs> 와, 센터 두 부대 봐봐. <laughs> 이래서 자비를 베풀면 안 된다니까? 바로 주인 물어버리는 거 봐봐. 어? 야, 순삭이야, 순삭. 한 방이야, 한 방. 원콤이야, 원콤. <laughs> 너 바보야? 거기 다 팠어, 임마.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laughs> 거기, 거기 다 팠어, 임마. 우후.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와. 극찬 감사합니다. 나 별말 안 하면 근데 진짜. 그래, 알았어. 또 해줄게. 내가 저거 어떻게 하는지 보여줄게. <laughs> 봐봐, 지금. 야, 채팅러시 지가 하지 말라면서. 홍구야, 한 게임만 하고 저그 하는 건 인간적으로 너무 무자비한 거 아니냐고? 뛰어봤자 부처님 손바닥 아니라는 말 들어봤지? <laughs> 너가 제일 겸손하지 못한걸? 내가 노겸손 플레이를 보여줄게 한번. 저글링이 홍콩 가겠는데? overlord까지 정신없지?
깨진다 이러다가. 어? 게이트 깨져요. 숨어버리고 숨어버리고. 그럼 여기서 또 때려주고, 그러면 밑에서 또 내린 다음에 여기서 때려주고. 자, 채팅러시 안 할게. 너가 먼저 채팅하게끔 만들어줄게 내가. 여기다 툭 치면서 이쪽 툭툭툭 치면서 톡톡 한 대 남겨주면서 또 열받게 여기서 포지 때려주면서 다시 숨겨주면서 얘 위에서 내려주면서 밑으로 내려주면서 여기서 내려주면서 밑으로 숨어버리면서 여기서 또 올라와주면서 숨어버리면서 톡 톡 이러면서 본진 쑥 들어가는 척 하면서 앞마당으로 빠져주면서 본진으로 일 링 딱 들어가주면서 <laughs> 숨어버렸어. <laughs> 난 채팅 안 했다. 드론 잡아봐 임마. 어? <laughs> 잡을 게 없네? 어, 다시 미랑 까줘. 근데 채팅도 네가 먼저 했잖아. 어, 숨어버려. <laughs> 채팅 안 하니까 더 끔찍한데? 티 났나? <laughs> 멀, 멀티는 꿈에도 모르겠지. 어? 지 불리할 때는 아가리 쏙 닫다가 유리해지니까 말 여는 거 보소? <laughs> 이렇게 해서 이기면 재밌어? 과연 뮤탈일까? 와, 뮤탈 좀 진짜 하네. 이래서 스타가 재밌다니까? 상황 파악 못하고 까부는 게 꼭 전판 너 같다. 어? <laughs> 여기까지는 아마 정찰 안 할 거예요. 여기까지는. 아, 적당히 해라. 자, 얘가 분노하면은 여기밖에 없어 지금. 지가 할만하다 많이 될 거야.
자, 갑자기 드론이 떼거지로 많다면? 여기다가 또 비벼버린다면? 그냥 드론으로 막아버린다면? <laughs> 드론으로, 드론으로 질럿 막아버린다면? <laughs> 자, 한번 가죠, 이제? 야, 집결. 야, 집결. 집결. 자, 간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영. 가자. 아, 작가 타서 게임 못하겠네. 러쉬감 수고. 꺼지시고요. 와! 와! 와, 드론, 야, 몇 마리 죽은 거야? 근데 또 있어, 임마! 꺾어. 와. 자. 와, templar 몇 킬이야? 와! 팔십구 킬! 그래도 네가 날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여기서부터 근데 제대로 해도 이긴다는 사실 여러분들 알고 계시나요? 근데 너 이거 지면 어떻게 해? 이거 지면 이불 안 사준다? <laughs> 거봐, 채팅러쉬는 너가 제일 많이 하지? 아직도 상황 파악이 안 돼. 저글링 이렇게 많이 나오는데 아직도 상황 파악이 안 돼. 어. 어라? <laughs> 어라? 좀 병력 좀 대주니까 너가 뭐 된 거 같고 막 그래? <laughs> 뭐가 좀 특별해 보이고 그래? 멀티 찾는 거 봐봐. <laughs> 드론은 잘 막으니까 저글링으로 가줄게. 자, 막아봐. 올. 일 차 공습 통과, 이 차 간다. <laughs> 네 병력 다 어디가? 자꾸 초반에 불리하게 시작되니까 이러네? 이제 와서 또 핑계야? 또? 와, 그놈의 초반 드립 진짜! 근데 너 드론 잡고 좋아했잖아. 네가 이겼다면서. 그거는 어떻게 된 거임? 어, 캐논 고장. 할 말 없쥬? <laughs> 유언 남겨라. <laughs>